맛있겠지? 맛있겠지? 이거 하나 이렇게 내가 먹어도 돼?
응.
Oh yeah. 예. 오세, 오세. 조금만 이렇게 씻어야 될 것 같은데.
물을 딱 맞게 버렸나 봐.
아니, 너무 좋은데? 꾸덕꾸덕하니? 체다 치즈랑 모짜렐라 치즈랑.
맛있어?
응, 치즈 넣기 너무 잘했다. 맛있게 잘 됐다. 그 오랜만에 먹었는데 맛있게 안 되면 짜증나거든요.
버리고 또 끓이고 싶어.
응, 아니 그냥 다시 먹고 싶어. <laughs> 새롭게 리셋하고 싶어. 나의 지방을 여기 채우고 싶지 않은 느낌이랄까?
응. 맞아. 후속작이야?
저거?
응.
그냥 거기에 그 장화신은 고양이가 나오는데 주인공을 째로 해서 만든 거야.
아,
노른자 이렇게 먹은 거.
응. 뭔가 진짜 있을 것 같은 그런 이야기 있잖아.
응. 뭐?
앨리스 같은 것도 그냥 정말 일상 집에서 약간 그런 비현실적인 세계로 뭔가 빠져들잖아, 한 번씩.
응. 응. 치즈를 넣어서 그런가? 하나도 안 맵네. 원래 짜파구리 하면 원래 좀 맵잖아.
매콤. 응.
네. 노른자. 시작시라고 보인다. 너가 너구리를 오늘 별로 많이 안 넣었어?
응? 나 몰라? 치즈 때문인 것 같아.
그거 체다 치즈 그 두꺼워가지고 잘 안 녹을 줄 알았는데 바로 녹네.
응. 응. 뜨거웠나 봐, 많이. 응.
야, 요즘에 왜 이렇게 경찰차냐, 그 소방차냐 난리가 났어.
코로나 환자. 저거는 119 차 아닌데? 저거는 그 불 끄는 소방차.
진짜 오늘 같은 날 장난치는 그런 거였으면 진짜 미친놈이다.
가서 호스를 때려버려야 돼.
그 사람들도 못 가고 그렇게 무서워하는데, 그지?
맞아. 외로워서 전화하는 거야. 녹차물도 먹고 싶어.
아, 맛있다.
그래.
뭐 끝난 줄 알았어. 깨끗이 먹어야지.
그걸 찍고 있는 나. 어이구야, 어이구야. 짠 한번 하실? 짠. 야, 이거 마셔봐, 진짜 맛있어. 맛있지? 고추치.
엄마인가 봐.
식감이 진짜 좋다. 단맛 좀 더 아신다.
성공이 보여.
사고다. 미안합니다. 예쁘다.
맛있지?
완전 맛있어 버리네.
역시 이거는 초록이지?
아니, 그렇지 말라.
맛있다 왜?
야! 왔다미 시원한 그. 야, 한 입 먹어봐. 민트 섞여갖고 겁나 시원해 불어. 그치? 짱 시원하지? 어때? Good? <laughs> 별론가? 나도 한 입 먹어봐야 돼?
그치, 그 흑맛 자체의 그 맛이 아니야.
이게 뭐야? 치킨 가져올게요. 맥주 마시다가 치킨 사러 가는 기분 어떠세요?
입에서 거품 냄새 나올 것 같아요.
<laughs> 뛰어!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저요 치킨!
역시 추석엔 치킨. 아, 이제 집에 가야 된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바쁘다 바쁘다! <laughs> 다른 동에 치킨 가지러 가는 멋있는 자매들. 드디어 집에 도착. 따르따따. <laughs> 아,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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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오, 야, 양은 많은데 엄청? 오, 냄새 죽이는데. 잘 먹겠습니다.
이게 마늘인가 봐.
이거 무슨 맛이지? 너무나 익숙한 맛인걸?
원래 무슨 치킨에 그냥 마늘 뿌려진 것 같은데?
맛있다. 난 날개 먼저 먹어볼게. 야호.
맛있어?
맞나?
운동하고 와서 먹으니까 더 맛있다. <laughs> 와, 나 야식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이건 진짜 레알 야식.
응. 이거 먹고 언제 자냐? 요즘 이런 느낌 치즈볼 우리 자주 먹네. 치즈볼 진짜 맛있다.
그 정도 좀 알지.
그래서 많이 먹어. 그래, 근데 생각해봐. 나 그때 두 개만 운동 열심히 했고 몸 좋다, 운동 잘한다. 그게 내 자부심이었어. 근데 다 암에 걸렸고. 그러면은 여름보다는 겨울에 더 심하고요. 또 통증 발생 같은 말단 부위가 이제 통증이 느껴지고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힘들어하세요.
그럼 남편 얘는
환자분의 남편 같은 경우에는 항암 치료 끝나고 나서.
힘들까봐 그랬어. 응. 안 그런가 봐.
까꿍. 어때요?
스키장 느낌 나냐?
멋쟁이가 되겠어. 공부하는 멋쟁이. 저 이걸 화이팅 해야지. 학생 지원금이거든요. 크림 너무 조금이야.
잘 먹겠습니다.
아니지? 아니지?
네, 이거 이건 추천받았어요.
사장님, 여기 혹시 앞치마 있나요?
진짜 맛있게. 근데 내가 이거 후기에서 찾아봤거든.
여기다. 아, 나 근데 항상 사실 아직 나 준비가 안 됐거든.
네. 뭐가요?
응? 아직 스타가 될 준비가 안 돼가지고. 아, 저 사실 살짝 걱정되긴 했어. 너가 이 제안이 들어왔을 때. 그래서 내가 큰맘 먹고 지금 왔어.
오빠 연예인병이요? 이거 풀도 말아서 먹어도 맛있겠다. 네, 당연하죠. 찍으라고 하시던데?
음.
오빠 이거 드셔보세요. 이거 진짜 맛있다.
뭐야 이거?
저 사실 저희 공부하다가요. 갑자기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앞에 와플 대학 갔거든요? 와, 진짜 별로. 깜짝 놀랐어요.
왜?
무슨 와플. 응. 오, 대박 맛있겠다.
이거까지 찍는 거야?
네, 당연하죠.
이거? 잠깐만, 다시.
왜요? 또 왜요?
나 이거 해보고 있어.
아직 스타가 될 준비가 안 돼가지고.
이렇게 나와가지고. 아, 이게 약간 이렇게 돌돌돌 말아가지고 먹어요.
그냥 그런 맛.
동갑이에요?
한 살 어리.
한 살 위?
소개시켜줄까?
잘 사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잘생기셨어요?
없는데?
오빠 사진으로 그냥 찍. 사진으로는 말상 좋아해, 말상.
다들 말사?
응, 조금 말상으로 같은 이 사람.
등치 있어. 근데 살이 있어.
저 등치 있는 사람 좋아해요.
아무튼 어때?
역사 좋아했어? 한솔 어디 고등이야, 저는?
내가 그래서 첫 회에 입학생이야.
오늘 그러면 새 건물이었어?
응.
아, 너희 좋다. 좋겠다.
너희 학교?
아, 우리 학교는 매점 없앴어.
나도.
없앴어, 아예 그냥 안 만들었어.
나도.
응. 그래서 애들이,
응?
여장선생님이 살찐다고 안 만들어. <laughs> 여자애들 살찐다고.
우리도.
와, 요거는
근데 단점, 애들이 밖에 음식을 더 잘 사 먹어.
주문해서 먹어. 배달로.
응, 맞아, 맞아, 배달로.
그래서 정문 안 나가고 거기서 받아.
맞아, 받아. 나 근데 제 영상 안 보시는군요.
간간히 보고 있어.
이건 절대 안 본다는 의미야.
응, 아니야.
제일 기억에 남는 영상이 뭐야?
그 뭐냐, 최근에 먹었던 거.
뭐요?
뭐?
최근에? 최근에 제가 뭐 먹었는데?
케이크.
케이크 저 저번 주에 먹었거든요.
아, 내 거는 유튜브에 좀 늦게 떠갖고 거기 최근에 뜨더라고.
나 오빠 이런 거 본다. RET 이런.
응, 50만 이상인 애들 있더라.
와, 오빠한테 다가가려면 노력해야 되겠다, 한솔이.
그래, 내가 사실 너 거 구독해줬잖아.
네.
영광인 줄 알아야 돼.
아, 완전 영광이죠.
난 아무나 구독 안 하거든.
그때 그런 생각.
나 옛날에 게임 BJ 풍선 보내본 적 있지만 그런 여자 구독.
와.
잠깐 보내본 적 있어?
응?
콩을 보내본 적 있어?
응.
신기해.
아, 옛날에 내 거 뭐 부탁해갖고 아이템 강화해달라고 부탁해갖고 10개 보냈다, 10개.
몇 개 보내봤는데?
어, 응, 어.
1,000원? 응.
<coughs> 그래서?
근데 오빠 유진이 2년밖에 안 됐어요?
2년 좀 넘었지?
응. 뭔가 2년이라 하니까 너무 적게 느껴지지 않냐?
응! 맞아. 근데 거의 맨날 봤잖아.
그지?
좋겠다. 저는요, 오빠 연애하면요, 그 사람만 봐가지고 맨날 봐야 돼요.
와, 진짜?
맞아, 한 소리는 빠져버려. <laughs> 그래서 거기에서 헤어나오지 못해. <laughs>
혼자 거의 미쳐버려요.
유진이, 유진이는?
동굴 못해, 저는. 이제 유진이는 그래도 좀 무덤덤한 것 같아요, 유진이는. 나 좀 약간 코로나일까?
없는데 뭔 소리야. 난 없었잖아. 이뻐진 처음이잖아.
아, 얘 유진이? 나는 또 그 핑크 유진 말하는 줄 알았대.
뭐래? 아, 근데 왜 자꾸 도라지 거짓말을 치냐, 애들. 내 친구들. 너 얼마나 친구들 입단속 시키는 거야?
나? 내 이름만 알아.
응.
응, 다 먹었다. 이건 양심. 잘 먹었습니다.
이거 두 알씩 먹는 거야, 이렇게. 식후.
오! 근데 이거 뭔데 서울대야?
아니, 이거 양배추 한. 집에다 놔두고 소화 안 될 때 먹는 건데 좋더라.
감사합니다. <laughs> 어, 너 진짜 허원이 같아. <laughs>
너가 시켜서 먹은 거다, 생크림 아니고.
응. 잘 먹겠습니다.
근데 나 로또 처음 먹어봐.
이거 어때요? 맛 괜찮아요? 근데 여기 원래 맛있었던 거 맞죠?
여기 인기 엄청 많아.
응, 맛있어.
근데 뭔가?
이게 초코하고 공부 아니야? 그리고 이게 이달의 맛 무슨 콩 찰떡콩떡 그리고 이거.
맞아. 이달의 맛.
<laughs>
봐봐. 내가 뭔 말하냐면은 이거를 너도 에어 내 거랑 바꿀래? 내 거 3야.
뭘 바꿔라.
야, 이거 맛이 왜 이래?
오빠 이거 이 맛 별로 맛이 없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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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근데 이거는 무슨 별로 큰 차이 없는 것 같은데? 그치?
약간 초코가 들어간 그냥.
이거 말고 피스타치오 공봉콩 만들어 달라니까.
여러분, 알콩달콩이 먹지 마세요.
먹지 마세요.
먹어! 먹어!